영상. 네, 오늘은 녹은 영상입니다. 뭐가 녹았냐면요. 엄마가, 엄마, 제가 추석에 친척 집을 왔는데, 시골에 왔는데 전주거든요. 너무 더워서 젤리가 다 녹았어요. 엄마 차가 너무 더워.
저 농장 저리 가. 저 우, 저 의인네 집 있는 데로 그럴
짠. 이게 굳은 것처럼 보이지만 물이에요. 이렇게 누르면은 어, 여기 밑으로 보이네. 누르면 그냥 눌러져요. 신기하죠?
아! 신기한 거는 맞.
어, 다시 다시 펴볼게요.
네, 딱 마킬 시간이네.
나도 볼래.
지금이 마킬 시간인가?
들어봐.
아니, 그런데.
소피아 그림이다.
이거를 펴볼게요. 응? 아, 펴면 오 늘어나요. 다시 좀 이따 딱 으, 뜨거워, 아 뜨거. 그래서 녹은 영상은 끝. 끝. 끝.